안녕하세요. 통합의학 전문의 박채원입니다. 우리는 장 건강을 위해 비싼 유산균 약을 사먹고 항산화 효과를 기대하며 외국의 슈퍼푸드를 찾곤 합니다. 하지만 만약 우리 가까이에 단돈 몇천 원으로 이 모든 효과를 뛰어넘는 강력한 살아있는 영양제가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바로 우리 전통주 생막걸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술이 건강의 비결이라니 아마 고개를 갸웃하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하지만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막걸리 한 잔에 담긴 놀라운 과학과 우리 조상들의 지혜에 감탄하게 되실 겁니다. 30년간 통합의학 전문의로서 저는 질병의 치료만큼이나 예방과 근본 원인에 집중해 왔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늘 장 건강이 있었죠. 장은 단순히 소화기관이 아니라 우리 몸 면역세포의 70%가 존재하는 핵심 면역기관이자 뇌와 직접적으로 소통하며 우리의 기분까지 조절하는 제2의 뇌이기 때문입니다. 얼마 전 70대 초반의 최서연 님이 만성적인 과민성 대장증후군과 함께 찾아오는 우울감으로 제 진료실을 찾으셨습니다. 좋다는 유산균 영양제를 몇 년간 복용했지만 큰 차도를 보지 못하셨고 늘 배에 가스가 차고 더부룩하며 기분마저 가라앉는 날이 많다고 하소연하셨습니다. 저는 최서연님께 약물 치료에 앞서 아주 조심스럽게 한 가지 제안을 드렸습니다. 바로 매일 저녁 식사 후 첨가물이 없는 생막걸리를 약처럼 딱 한 잔만 드셔보시는 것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원장님, 술이 오히려 장에 더 안 좋지 않나요? 라며 걱정하셨지만 저를 믿고 꾸준히 실천하셨습니다. 두 달 후 최서연님은 원장님 정말 신기해요. 지긋지긋하던 복부 팽만감이 사라지고 화장실 가는 것이 편안해졌어요. 무엇보다 이상하게 마음도 한결 가벼워지고 잠도 잘 와요. 라며 환한 미소를 되찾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살아있는 발효식품이 가진 장과 뇌를 동시에 치유하는 통합적인 힘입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을 한 단계 끌어올리는 소중한 열쇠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처럼 몸과 마음을 함께 돌보는 건강정보 앞으로도 놓치지 않으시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우리가 생막걸리를 주목해야 하는 이유는 이것이 단순한 알코올 음료가 아니라 수많은 미생물이 살아 숨쉬는 발효 기능성 식품이기 때문입니다. 생막걸리 한 병에는 우리 장 건강에 필수적인 수십억에서 수백억 마리의 살아있는 유산균과 효모가 들어있습니다. 시중에서 판매되는 유산균 영양제가 보통 한두 가지 특정 균주에 집중하는 반면 생막걸리에는 보다 다양한 종류의 미생물이 공존하며 건강한 장내 생태계를 만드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 살아있는 군단은 장내 유해균의 증식을 억제하고 소화 흡수를 도우며 장벽을 튼튼하게 하여 면역력을 높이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생막걸리의 진짜 힘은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막걸리 병 밑에 하얗게 가라앉는 찌개미 침전물을 주목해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텁텁하다는 이유로 맑은 윗부분만 드시고 이 찌개미를 버리시는데, 이는 생막걸리의 심장을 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이 찌개미는 단순한 쌀 찌꺼기가 아니라 유산균의 먹이가 되는 풍부한 식이섬유와 각종 비타민, 아미노산이 응축된 영양의 보고, 즉 프리바이오틱스 PREBIOTICS 덩어리입니다. 유산균 프로바이오틱스가 그 먹이 prebiotics를 함께 섭취하는 것을 신바이오틱스 synbiotics라고 하는데, 생막걸리는 그 자체로 완벽한 신바이오틱스 식품인 셈입니다. 그렇다면 이 놀라운 효능을 제대로 누리기 위해서는 어떤 막걸리를 어떻게 선택해야 할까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살균 막걸리와 생막걸리의 차이를 명확히 아는 것입니다. 살균 막걸리는 유통기한을 늘리기 위해 열처리 과정을 거칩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 몸에 유익한 유산균과 효모는 모두 사멸하고 사실상 알코올이 든 달콤한 쌀 음료수만 남게 됩니다. 반면 생막걸리는 열처리를 하지 않아 효모와 유산균이 그대로 살아있죠. 따라서 우리는 반드시 생이라는 글자가 붙은 막걸리를 선택해야 합니다. 60대 후반의 강진석 님은 지방간과 대사증후군 관리를 위해 막걸리를 드시기 시작했지만 3개월이 지나도 아무런 변화가 없었습니다. 알고 보니 마트에서 쉽게 구할 수 있고 맛이 달콤한 살균 막걸리를 드시고 계셨던 것입니다. 심지어 여기에는 혈당을 올리고 장내 유익균의 생태계를 교란시킬 수 있는 아스파탐과 같은 인공감미료까지 첨가되어 있었습니다. 저는 강진성님께 즉시 인공감미료가 없는 순수 생막걸리로 바꾸시라고 권고했습니다. 2달 후 강진성님은 소화가 잘되고 몸이 한결 가벼워졌으며 혈액 검사상 염증 수치 또한 미세하게나마 감소하는 긍정적인 변화를 보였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현명한 소비자가 될 수 있도록 좋은 생막걸리를 고르는 3단계 체크리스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냉장 코너에서 생막걸리라고 적힌 제품을 찾으십시오. 유산균은 살아있기 때문에 반드시 냉장 보관이 필요합니다. 둘째, 제품 뒷면의 원재료명 및 함량을 확인하여 아스파탐, 아세설팜칼륨과 같은 인공감미료가 없는 제품을 고르십시오. 무감미료라고 적혀 있다면 더욱 좋습니다. 셋째, 유통기한을 확인하십시오. 살아있는 효모와 유산균 때문에 생막걸리는 유통기한이 보통 10일에서 30일 이내로 짧습니다.
유통기한이 짧을수록 더 신선하고 활발한 미생물을 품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세 가지만 기억하셔도 여러분은 막걸리의 진짜 건강 효과를 누릴 준비를 마치신 겁니다. 이제 좋은 막걸리를 골랐으니 어떻게 마셔야 할까요? 통합의학 전문의로서 제가 제안하는 생막걸리 건강 프로토콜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마시는 시간은 저녁 식사 후 30분 1시간 사이가 가장 이상적입니다. 빈속에 마시면 알코올이 위벽을 자극할 수 있고 잠들기 직전에 마시면 수면의 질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식후에 드시면 음식물과 함께 위장에 머무는 시간이 길어져 위산의 공격으로부터 유산균이 살아남을 확률이 높아지고 장까지 안전하게 도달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둘째, 마시는 양은 하루 200ml, 즉 작은 잔으로 한 잔 정도가 적당합니다. 이는 약주의 개념으로 건강 효과를 위한 치료적 용량이지 취하기 위함이 아님을 명심해야 합니다. 과음은 오히려 간에 부담을 주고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셋째, 마시는 방법은 병을 충분히 그리고 부드럽게 흔들어 찌개미까지 함께 마시는 것입니다. 찌개미 속 프리바이오틱스가 유산균의 효과를 극대화해 줄 것입니다. 함께 먹는 음식 궁합 또한 매우 중요합니다. 생막걸리의 효과를 반감시키는 최악의 안주는 바로 기름진 전이나 튀김, 곱창과 같은 음식입니다. 이러한 음식들은 소화에 부담을 주고 체내 염증 반응을 촉진하여 막걸리의 항염 및 장 건강 개선 효과를 상쇄시켜 버립니다. 반면 최고의 궁합을 자랑하는 안주는 단백질이 풍부한 두부나 삶은 돼지고기, 수육, 그리고 식이섬유가 풍부한 데친 채소나 나물입니다. 이러한 음식들은 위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막걸리의 발효 과정을 돕고 영양학적으로도 훌륭한 균형을 이룹니다. 그런데 생막걸리의 놀라운 활용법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마시는 것뿐만 아니라 피부에 바르는 것으로도 그 진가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생막걸리 찌개미에는 유산균이 만들어낸 천연 젖산 lactic acid과 코직산 KOJIC acid, 그리고 각종 비타민 B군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젖산은 피부의 묵은 각질을 부드럽게 제거하는 천연 알파 하이드록시산 AHA 역할을 하고, 코직산은 멜라닌 생성을 억제하여 기미나 잡티를 옅게 하는 미백 효과가 있습니다. 비타민 B군은 피부 세포의 재생을 돕고 건강한 피부 장벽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얼마 전 70대 후반의 한 여성 환자분께서는 노화로 인한 손등의 검버섯과 거친 피부결 때문에 늘 속상해 하셨습니다.
저는 그분께 매일 저녁 드시고 남은 막걸리 찌개미를 손등에 510분 정도 올려두었다가 미온수로 씻어내는 찌개미 팩을 꾸준히 해보시라고 권해드렸습니다. 한 달 후 그분은 원장님, 비싼 화장품보다 이게 훨씬 좋네요. 손등이 정말 부드러워지고 검버섯도 옅어진 것 같아요. 라며 소녀처럼 기뻐하셨습니다. 찌개미에 꿀이나 플레인 요거트를 소량 섞어 얼굴에 팩으로 활용하는 것도 좋습니다. 단, 피부에 적용하기 전에는 반드시 팔 안쪽 등에 소량을 발라 알레르기 반응이 없는지 패치 테스트를 해보는 것이 안전하며 팩을 한 후에는 자외선 차단제를 꼼꼼히 발라 피부를 보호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몇 가지 중요한 주의사항을 당부드립니다. 생막걸리도 엄연한 술입니다. 따라서 간 질환이 있거나 알코올 의존성이 있는 분, 그리고 특정 약물, 특히 간 대사 약물, 혈압약, 당뇨약 등을 복용 중인 분들은 반드시 섭취 전 전문의와 상담하셔야 합니다. 알코올이 약물과 상호작용하여 예상치 못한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약을 드시는 분이라면 최소 4시간 이상의 간격을 두고 막걸리를 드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비싼 영양제나 외국산 슈퍼푸드가 아닌 우리 전통주 생막걸리 한 잔에 담긴 놀라운 건강의 힘을 확인했습니다. 살아있는 유산균과 효소가 가득한 생막걸리를 첨가물 없는 순수한 것으로 골라 저녁 식사 후 약처럼 딱 한 잔 찌개미까지 함께 마시는 습관. 이 간단한 실천이 여러분의 장 건강을 지키고 면역력을 높이며 몸과 마음을 젊고 활기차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건강은 먼 곳에 있지 않습니다. 우리 주변의 지혜를 발견하고 그것을 꾸준히 실천하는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오늘 저녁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 살아 숨쉬는 막걸리 한 잔을 준비해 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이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한 삶에 유익한 영감을 주었기를 바랍니다. 오늘부터 건강 막걸리 한 잔 시작합니다. 라고 댓글로 다짐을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응원의 마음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소중한 분들께 이 영상을 공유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